안녕하세요. 부일볼트 정사무입니다. 오늘은 욤부 렌치 볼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여기 볼트 두 개를 갖고 왔어요. 여기 한 가지는 욤부 12산이고 한 가지는 욤부 13산이에요. 욤부 볼트가 12산, 13산, 20산 이렇게 세 가지가 유통이 되는데 오늘은 두 가지만 이렇게 간단히 비교를 해볼게요. 일단 굵기는 일단 12산입니다. 12.5, 12.7 마이너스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. 굵기는 거의 비슷해요. 이건 제가 재는 각도에 따라 좀 다른데 12.5로 비슷하고, 너트가 아예 12산과 13산은 너트 체결이 안 됩니다. 지금 요거는 욤부 12산짜리 너트라서 체결이 수월하게 잘 되고 있어요. 13산짜리는 딱 처음부터 이렇게 가다가 딱 걸려요. 이렇게 더 이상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육안으로는 식별이 불가능하고요. 여러분들이 12산과 13산은 정확하게 너트 체결을 해야 되니까 확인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